17장 1절에서 12절 말씀입니다. 잠언 17장 1절에서 12절 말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으로는 구약성경 927페이지입니다. 927페이지 잠언 17장 1절에서 12절 말씀. 광고 하나 드리겠습니다. 아까 기도하신 것처럼 이양훈 목사님께서 편찮으셔서 병원에 입원 중에 계십니다. 얼른 회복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말씀 잠언 17장 1절에서 12절 말씀 다 찾으신 줄로 믿고 교독하시겠습니다. 마른 떡 한 조각만 있고도 화목하는 것이 제육이 집에 가득하고도 다투는 것보다 나으니라. 슬기로운 종은 부끄러운 짓을 하는 주인의 아들을 다스리겠고 또 형제들 중에서 유업을 나누어 얻으리라. 도가니는 은을, 풀무는 금을 연단하거니와 여호와는 마음을 연단하시느니라. 악을 행하는 자는 사악한 입술이 하는 말을 잘 듣고 거짓말을 하는 자는 악한 혀가 하는 말에 귀를 기울이느니라. 가난한 자를 조롱하는 자는 그를 지으신 주를 멸시하는 자요 사람의 재앙을 기뻐하는 자는 형벌을 면하지 못할 자니라. 손자는 노인의 면류관이요 아비는 자식의 영화니라. 지나친 말을 하는 것도 미련한 자에게 합당하지 아니하거든 하물며 거짓말을 하는 것이 존귀한 자에게 합당하겠느냐. 뇌물은 그 임자가 보기에 보석 같은즉 그가 어디로 향하든지 형통하게 하느니라. 허물을 덮어주는 자는 사랑을 구하는 자요 그것을 거듭 말하는 자는 친한 벗을 이간하는 자니라. 한마디 말로 총명한 자에게 충고하는 것이 매 백대로 미련한 자를 때리는 것보다 더욱 깊이 박히느니라. 악한 자는 반역만 힘쓰나니 그러므로 그에게 잔인한 사자가 보냄을 받으리라. 차라리 새끼 빼앗긴 암곰을 만날지언정 미련한 일을 행하는 미련한 자를 만나지 말 것이니라. 아멘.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과 화목하라, 하나님과 화목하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하나님과 화목하라. 제목에, 여러분 제목에 이렇게 화목이 딱 들어가니까 가정이 생각나죠? 화목하면 항상 우리는 가정을 떠올립니다. 화목한 가정. 제 지인의, 제가 아는 분의 13살 난 아들이 하루는 와서 이렇게 말을 하더래요. 엄마, 엄마, 우리 집에 비록 돈은 없어. 우리 집이 돈은 좀 없고 돈은 좀 쪼달리지만 가족끼리 사랑하고 이렇게 우리가 화목하니까 참 행복해요. 우리가 비록 돈은 없고 우리 돈은 좀 그렇지만 가족끼리 이렇게 사랑하고 하니 얼마나 화목하고 행복해요. 그 말에 제 지인이 그렇게 얘기를 했대. 그 아들의 이름이 지우거든요. 아, 지우야 그래. 참 그렇지. 참 우리가 화목하고 행복하지. 근데 지우야, 돈이 많으면 더 행복하단다. <laughs> 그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현실적으로 이야기를 했다 하면서 이렇게 참 같이 웃고 했던 그 기억이 납니다. 오늘 말씀 17장 1절 말씀에 마른 떡 한 조각만 있고도 화목하는 것이 제육이 집에 가득하고도 다투는 것보다 나으니라. 어떻습니까? 여기 제육이라고 해서 제육볶음을 얘기하는 건 아닙니다. 마른 떡 한 조각만 있고 화목하는 것이 제육이 집에 가득하고 다투는 것보다 나으리라. 이런 이 말씀으로 시작하는데, 얼핏 이 구절을 우리가 읽으면 그래, 마른 떡 하나만 있어도 그 마른 떡 하나가 상징하는 가난한 가정이 화목하고 행복하다면 제육, 고기가 가득하고 돈이 많지만 싸우는 가정보다 가난한 가정, 화목하고 가난한 가정이 낫지. 얼핏 이렇게만 해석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은 조금 더 우리가 생각을 해야 돼요. 여기 나오는 제육은 단순히 그냥 고기를 말하는 게 아닙니다. 여기 나오는 제육은 제사에 올리는 고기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올리는 제사에 올리는 고기, 화목제물에 올리는 고기라는 것입니다. 단지 고기가 많고 부유한 가정은 맨날 싸우고 고기 많고 부유한 가정보다 마른 떡 하나만 있고 가난한 가정, 그렇지만 행복한 가정, 이게 더 낫다 이 말이 아니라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제육이 가득하다라는 건 무엇이에요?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종교적 의식은 철저히 행해요. 종교적 의식은 철저히 행하지만 그 예배의 중심 대신 하나님을 기억하는 바가 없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바가 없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제사의 중심되는 하나님 사랑하면서 나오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사랑하면서 나오는 가정의 사랑과 기쁨과 하나님이 주신 내시는 사랑과 기쁨이 없이 제사의 형식만 가득한 가정이라면 마른 떡 하나, 비난 가정, 빈곤한 가정보다 그 가정이 나을 게 없다라는 겁니다. 무슨 말씀인지 이해가 가지요?
제육, 제사 드리는 그 고기가 가득하지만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기 때문에 제사, 종교적 의식은 철저히 지키는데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기 때문에 그 가정에는 화목도 없고 화평도 없고 감사도 없고 사랑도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아무리 제사를 하나님께 예배를 몇백 번을 드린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없다라면 그 가정은 어떠한 가정? 마른 떡 하나만 있던 가정보다 나을 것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예배의 중심, 가정의 중심은 하나님이셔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방금 읽었던 1절 말씀에 마른 떡, 제육, 고기. 여러분, 떡과 고기 하면 생각나는 장면이 하나 있어야 됩니다. 떡과 고기가 넘쳐나는 장면, 하나 생각나는 장면이 없습니까? 떡과 고기가 무한정 주어졌던 곳, 나의 노력과 상관없이 떡과 고기가 무한정 주어졌던 곳이 어딥니까? 광야입니다. 나의 노력과 상관없이 떡과 고기가 무한정 주어졌던 곳이 광야죠. 만나, 떡, 메추라기, 고기, 떡과 고기가 무한정 주어졌습니다. 그들은 계속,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계속 말했습니다. 떡과 고기로 채워주시면 우리가 하나님을 잘 섬기겠습니다. 떡과 고기로 우리를 채워주시면 우리는 하나님을 제대로 섬길 것입니다. 그러면 그들이 원하던 모든 것이 주어지니까 그들이 하나님을 잘 섬기던가요? 떡과 고기가 그들에게 무한정 주어지니까 그들이 하나님과 화목하던가요? 아니죠. 여호수아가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여호와를 능히 섬기지 못할 것은 너희는 하나님 능히 못 섬겨. 여호수아서 24장 19절에 여호수아의 고별에 마지막 여호수아는 이렇게 말합니다. 백성들아, 너희 하나님 섬기겠느냐? 우리 하나님 섬기겠습니다. 아니, 너희들 하나님 능히 못 섬겨. 너희들이 하나님을 능히 섬기지 못할 것은 그분은 거룩하신 하나님이시요 질투하는 하나님이시니 너희의 잘못과 죄들을 하나님은 사하지 아니하실 것이야. 하나님은 거룩하신 하나님이시야. 하나님은 질투하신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은 우상과 양립하시는 하나님이 아니시다. 하나님은 우상과 함께 섬겨주시는 하나님이 아니시다. 고로 너희들은 하나님을 능히 섬기지 못한다.
그들은 하나님과 화목할 실력이 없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떡과 고기가 무한정 주어진다 할지라도 그들은 하나님과 화목할 수 있는 실력이 없었던 사람입니다. 그들이 원하던 모든 것이, 그들의 기도 제목이 다 이루어지면 그들이 하나님과 화목할 수 있었습니까? 아니요. 기도 제목이 다 이루어진다 하여 그들은 하나님과 화목할 수 있는 실력이 없었던 자들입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나 이것만 이루어지면, 하나님 이 기도 제목만 이루어지면 내가 하나님께 날마다 눈물로 기도 부르시는 거 있잖아요. 하나님, 내가 이것 때문에 가슴에 못이 박히는 거 하나 있잖아요. 하나님, 이거 하나 들어주는 게 그리 어렵습니까? 하나님, 이것만 들어주시면 나 하나님 진짜 잘 섬길 겁니다. 하나님, 내게 물질 좀 부어줘 보시라니까요. 나 그걸로 하나님 잘 섬기겠습니다. 하나님, 내 자식들에게 복을 축복을 부어줘 보시라니까요. 이 애들 하나님 섬길 거예요. 하나님, 내게 건강만 주어주신다면 나 하나님의 일에 몸 바치겠습니다. 정말 그럴까요? 하나님께서 우리가 원하는 모든 기도 제목을 다 들어주신다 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과 화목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처음부터 그 실력이 우리에겐 없습니다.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여줬잖아요. 떡으로 배부르고 고기로 배부르다 하여 그들은 하나님과 화목하였습니까? 그들은 하나님과 화목하지 못했습니다. 우리의 모든 기도 제목이 다 이루어진다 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과 화목할 수 없습니다. 우리에게는 그 실력이, 신앙의 실력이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화목하기 위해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하나님과 화평하고 하나님과 화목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로마서 5장 10절에서 우리에게 그 정답을 이야기합니다. 곧 우리가 원수가 되었을 때, 곧 우리가 하나님과 원수 되었을 때 하나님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우리가 하나님과 원수였을 때, 우리가 하나님과 원수 되었을 때 하나님의 아들이 하나님의 아들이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우리가 하나님과 화목하기 위해 필요한 것은 딱 하나입니다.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은혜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아무도 나아갈 수 있는 자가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나아가고 싶고 달려가고 싶어도 죄의 담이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죄의 담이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딱 가로막아서 우리 중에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실력 있는 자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의 단번에 죽으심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과 우리를 화목하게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광야에서 40일 금식하고, 예수님께서 광야에서 40일 금식하시고 마귀가 예수님께 시험하죠. 돌로 떡을 만들어라. 저 돌로 떡을 만들어라. 그 시험은 우리에게는 굉장히 쉬운 시험입니다. 왜? 우리는 돌로 떡을 만들 수 없거든요. 근데 예수님은 돌로 떡을 만들 수 있으시잖아요. 그러니 예수님에겐 시험이 되는 거죠. 돌로 떡을 만들어라. 그때 예수님께서 무엇이라고 말씀하십니까? 사람이 떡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것이다. 인간은 떡으로 만족하는 것이 아니다. 인간은 떡으로 배부르는 것이 아니다. 인간은 떡으로 하나님과 화목하는 것이 아니다. 인간이 하나님과 화목하고 인간이 배부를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하여 인간은 배부를 것이다. 그 예수님은 요한복음 6장 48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다. 우리가 배부를 수 있는 우리의 떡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내 모든 기도 제목이 해결되고 내 모든 기도 제목이 하나님 앞에서 응답되는 그것이 내 배를 부르게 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영의 배를 부르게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말씀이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나를 화목하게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입니다. 생명의 떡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 그 외에 다른 것이 없습니다. 산상수훈에서 말씀하시죠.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누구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요. 마태복음 5장 9절, 누구의 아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화평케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분은 누구십니까? 하나님의 아들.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요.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과 우리를 화평케 하셨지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화평하게 하셨습니다.
17장 2절 말씀 가시겠습니다. 17장 2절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슬기로운 종은 부끄러운 짓을 하는 주인의 아들을 다스리겠고 또 형제들 중에서 유업을 나누어 얻으리라. 슬기로운 종은 부끄러운 짓을 하는 주인의 아들을 다스리겠다. 두 가지, 여기서 이 말씀에서 두 가지 주체가 강렬하게 대비됩니다. 종과 누구요? 주인의 아들로 대비가 됩니다. 종과 주인의 아들. 종과 주인의 아들은 어떻습니까? 어떻게 대비될 수 있을까요? 종과 주인의 아들. 주인의 아들은 누굽니까? 주인의 유업을 이어받을 것으로 기대되었던 자. 종은 누구예요? 유업을 이을 것으로 기대되지 않던 자. 여러분, 이해가 가시죠? 주인의 아들과 종으로 대비되는 이 두 가지 주체가 대비가 되는데, 이 아들은 누구라고요? 주인의 유업을 이어받을 자, 그걸로 기대되는 자. 종은 누구예요? 유업하고 상관없는 자, 유업을 받을 것으로 기대되지 못한 자. 이렇게 두 가지 주체가 강렬하게 대비가 됩니다. 종과 아들입니다. 아들과 종입니다. 근데 이 앞에 붙는 수식어 하나가 모든 걸 뒤집습니다. 이 아들 앞에는 뭐가 붙습니까? 부끄러운 짓을 하는 아들. 이 아무리 유업을 이어받을 자라도 이 아들 앞에는 무엇이 붙습니까? 부끄러운 짓을 하는. 대신 이 종, 유업하고 상관없어요. 근데 이 종에게는 무엇이 붙습니까? 슬기로운 종. 슬기로운 종은 주인의 아들을 다스린다. 어려운 말씀이시죠? 이게 어떻게 봐야 됩니까? 여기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인물 중에 하나였던 요셉의 예를 한번 들어드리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던 요셉, 그의 인생을 통해 슬기로운 종과 부끄러운 짓을 하는 주인의 아들은 강력하게 대비됩니다. 형들은 그를 죽이려고 합니다. 그의 형들은 그를 죽이려고 합니다. 그의 형들은 그를 동생을 노예로 팔아넘기지요. 마치 그의 형들은 무슨 짓을 합니까? 부끄러운 짓을 하는 주인의 아들, 부끄러운 짓을 하는 주인의 아들. 마치 슬기로운 종과 같은 요셉은 이집트로 팔려갑니다. 이집트로 팔려가서 그는 근면히 열심히 일합니다. 그런데 거기서 그는 또 다른 부끄러운 짓을 하는 아들을 만나게 됩니다. 그게 누굽니까? 보디발의 아내. 보디발의 아내라는 부끄러운 짓을 하는 아들을 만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슬기로운 종은 꾸역꾸역 주인의 뜻을 이룹니다. 슬기로운 종은 그곳에도 꾸역꾸역 주인의 뜻을 이루는 삶을 살아냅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내 주인이 누구라는 걸 아는 슬기로운 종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내 주인이 지금도 나를 보고 계신다라는 것을 아는 이 슬기로운 종은 꾸역꾸역 주인의 뜻을 이루어 나갑니다. 그를 보고 얼마나 비웃었겠습니까? 별나게도 믿는다. 너만 깨끗하냐? 너만 의롭냐? 솔직히 보디발의 아내가 요셉 하나만 그렇게 했겠습니까? 얼마나 많은 그 전에 그런 사람도 있었겠습니까? 너만 깨끗해? 너만 별나게 깨끗해? 다시 말할까요? 어떤 사람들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별나게 예수 믿는다. 너만 예수 믿냐? 참 별나게도 예수 믿네. 너만 예수 믿어? 너만 교회 다니냐? 주인의 뜻을 꾸역꾸역 살아내는 미련한 듯 보이나 사실은 슬기로운 종. 그 슬기로운 종, 부끄러운 짓을 하는 주인의 아들들은 끊임없이 슬기로운 종을 죽이려고 합니다. 그러나 그 슬기로운 종은 누가 함께 하십니까? 주인이 함께 하십니다. 아무리 부끄러운 짓을 하는 아들들이 죽이려고 밀어넣으려고 누르려고 계속 누르지만 하나님이 작정하시고 지키기로 하는 자를 누가 해야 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그런 사람 보지 못합니까? 하나님이 작정하시고 지키려고 하는 사람을 세상이 어떻게 하던가요? 부끄러운 짓을 하는 자들이, 부끄러운 짓을 하는 자들이, 부끄러운 짓을 하는 세상 사람들이 아무리 죽이려고 하지만 하나님이 작정하시고 지키고 하나님이 작정하시고 호의를 베푸시는 자를 누가 해야 하던가요? 저는 이 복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작정하시고 호의를 베풀기를 원하는 사람. 아무리 세상이 달려들어도 하나님이 작정하시고 호의를 베풀고 지키기를 원하는 사람은 해할 수가 없습니다. 부끄러운 짓을 하는 주인의 아들들이 이 슬기로운 종을 죽이고자 했지만 그 종을 죽일 수가 없었죠. 결국 하나님께서 때가 되어 그 슬기로운 종을 드러내시니 어떠한 일이 생깁니까? 주인의 아들들이 그 슬기로운 종 때문에 먹고 삽니다. 생명을 건집니다. 결국은 어떻게 됩니까? 이 말씀처럼 슬기로운 종은 부끄러운 짓을 한 주인의 아들들을 다스리더라는 것입니다. 결국 어떻게 됩니까? 그 슬기로운 종 요셉 한 사람을 통해 한 시대에 한 시대에 한 세상을 사는 모든 사람이 구원을 얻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구원의 큰 그림 속에 그가 어떻게 쓰임을 받는지 보이지 않습니까? 그는 주인의 유업을 나누어 얻는 자입니다. 기근으로 멸망당할 세상, 기근으로 멸망당해서 모두 죽어 없어야 될 그 세상 가운데서 그는 생명을 끌어냅니다. 사망과 하나님 사이에 화목을 이끌어냅니다. 화평케 하는 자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마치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시죠. 모든 한 세상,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죽어야 됩니다. 영적인 기근 가운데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죽어야 하지만 하나님의 아들, 그 슬기로운 종, 하나님의 아들, 슬기로운 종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생명을 이끌어내십니다. 더러운 죄인들과 부끄러운 주인의 종들과 참되신 주인과 하나님 사이, 참되신 주인이신 하나님 사이에 화목을 이끌어내신 예수 그리스도, 슬기로운 종입니다. 3절 말씀 보겠습니다. 3절 말씀에 도가니는 은을, 풀무는 금을 연단하거니와 여호와는 마음을 연단하시느니라. 여러분, 도가니 속에 은은 지발로 걸어서 도가니를 가는 은은 없습니다. 풀무 속으로 지발로 걸어가는 금이 있습니까? 은과 금이, 나는 순은이 되겠어. 나는 아주 100%의 순은이 되겠어. 제 발로 도가니 속에 어느 은이 걸어갑니까? 나는 순금이 되겠어. 나는 정금같이 나아갈 거야. 나는 풀무로 걸어 들어가서 뜨거운 풀무 속에 가서 순금이 될 거야. 은도 금도 제 발로 걸어가지 않습니다. 은과 금은 내가 왜 도가니 속에 있지? 내가 왜 이 풀무 속에 있나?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내가 여기 왜 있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연단을 자청하는 자가 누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중에, 우리 중에 연단을 자청해서 걸어 들어간 자가 누가 있습니까? 자기도 이해하지 못하는, 나도 이해하지 못하는 그 과정 속에서 우리는 하루하루 미련하게 하나님을 붙들고 눈물을 삼키며 하루하루 살아나갑니다.
내가 이 연단을 왜 받는지 모르겠네. 내가 내 하루라는 이 연단을 내가 왜 받는지 모르겠지만 하나님을 믿는 이 믿음 하나 붙잡고 꾸역꾸역 눈물을 삼키며 우리는 내게 주어진 하루라는 연단 가운데 풀무 속에 도가니 속에 우리는 하나님을 붙들고 있습니다. 그 자를, 그러한 우리를 하나님은 살피십니다. 하나님은 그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 사람을 주의 깊게 살펴보시며 하나님은 그 마음을 연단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오늘이라는 나의 도가니, 오늘이라는 나의 풀무 가운데서 하나님은 나를 화평하게 하는 자, 하나님의 자녀, 슬기로운 종으로 하나님은 나를 만들어내신다라는 것입니다. 오늘이라는 풀무, 오늘이라는 도가니 속에서 하나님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자녀로 만들어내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나의 하루라는 이 풀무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닮은 하나님의 슬기로운 종으로 우리를 만들어내십니다. 잠언은 수많은 지혜로운 말씀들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 지혜로운 말씀들이 있어요. 우리는 이것을, 이 잠언서를 보면 얼핏 보면 이 세상을 지혜롭게 살아가는 비결이구나. 이렇게 살아가면 이 세상을 지혜롭게 살아갈 수 있구나. 얼핏 보면 이 세상을 지혜롭게 사는 비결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이 다양한, 이 여러 가지 지혜, 다양한 지혜를 딱 하나의 보자기로 쌉니다. 이 잠언서에 나와 있는 다양한 지혜의 말씀, 여러 가지 수많은 지혜의 말씀들이 있지만 이 지혜를 쌓는 딱 하나의 보자기가 있습니다. 이 보자기가 뭐냐면 잠언서 1장 7절 이렇게 잠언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다. 수많은 지혜의 말씀들이 있지만 그 다양한 지혜를 싸는 딱 하나의 보자기, 그 모든 것을 싸는 보자기는 딱 하나예요. 하나님을 경외해라. 하나님을 두려워해라. 하나님을 사랑해라. 그것이 지혜의 근본이다. 결국 잠언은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과 화목하며 사는 하나님의 자녀는 어떠해야 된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책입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는 비위를 맞춰야 될 정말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른들은 자녀들의 눈치를 보고 젊은 사람들은 어른들의 눈치를 봅니다. 언제까지 그래야겠습니까? 피곤하지 않습니까?
딱 한 분의 눈치만 보면 됩니다. 하나님의 눈치를 보는 것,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 하나님의 눈치를 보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그것이 우리가 살아가는 지혜의 근본입니다. 하나님 한 분만 만족시키십시오. 모든 것이 꿰어질 것입니다. 하나님과 화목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과 화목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과 화목하기 위해서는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우리가 붙을 것이 없습니다. 그 예수의 이름만 자랑하고 예수의 이름만 붙들고 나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원하오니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내일이라는 하루하루를 살아가면서 하나님만 붙잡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나의 오늘이라는 도가니와 풀무를 통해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자녀로 만들어냅니다. 하나님, 우리가 다른 것 바라보고 지치지 아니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만 바라보고 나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원하오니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내일도 우리의 삶 가운데 걸어나가면서 하나님 손 꼭 붙잡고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